삼 분 안에 쏴드리는 게임 뉴스, 게임로켓입니다. 던전 크롤러 게임에서 모험가들이 탐험을 완료한 뒤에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상상해보신 적 있나요? 쑥대밭이 된 던전을 치우는 건 누구였을까요? 오늘은 사 인 협동 던전 청소 게임 고블린 클린업을 소개해드리려 합니다. 사실 방 청소도 잘 안 하는 사람들이 많지만 이상하게 게임 속 청소는 재밌을 때가 있죠. 스팀 넥스트 페스트 기간 동안 많은 게임이 두각을 드러내고 있는 가운데 콘셉트 자체만으로도 매우 흥미로운 게임이 있었는데요. 그게 바로 고블린 클린업입니다. 플레이어는 고블린 메이드가 되어 던전 청소를 해야 합니다. 던전 청소라는 행위도 웃긴데 고블린 메이드라니 이게 무슨 해괴한 조합일까요? 게임 플레이도 굉장히 골때립니다. 해파리처럼 떠다니는 슬라임을 창으로 찔러 대걸레처럼 활용하는데 피를 닦아내는데 제격이라고 합니다. 모험가들이 던전을 엉망으로 만들었기 때문에 잔해를 치우는 데 있어 섬세함은 필수죠. 던전 안엔 아직 완전히 죽지 않은 생물들도 있기 때문에 주의해야 합니다. 다음 모험가들이 던전에 오기 전에 이 공간을 완벽하게 복원해야 합니다. 물건을 원래 위치로 돌려놓는 건 물론이고 함정도 다시 활성화해야 하는데 이 과정에서 다치는 메이드가 많죠. 이때 서로에게 큰 의지가 되는 게 동료들입니다. 최대 삼 인의 동료와 함께 던전 청소를 할 수 있으니 고된 작업도 외롭지 않습니다. 몬스터들에게 먹이를 주고 상자의 아이템을 다시 채워넣는 것까지가 고블린 메이드의 역할입니다. 동물원 사육사 더하기 호텔 청소부 느낌인데 웬만한 맹수보다 던전의 몬스터와 함정이 더 위험하다는 걸 고려하면 고블린 메이드 쪽이 더 극한 직업인 것 같습니다. 또한 길을 잃지 않게 조심해야 합니다. 매번 절차적 생성으로 던전이 새롭게 생성되기 때문이죠. 크리살로 게임즈가 개발한 고블린 클린업은 스팀에서 데모 버전을 즐길 수 있으며 정식 출시 일정은 아직 공개되지 않았습니다. 부쩍 더워진 날씨에 선풍기, 에어컨을 다시 재정비하면서 방 청소도 한 번씩 더하게 되는 요즘입니다. 평범한 방 청소보다 더 스릴 있고 재밌는 던전 청소를 즐겨보시는 건 어떨까요? 그럼 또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게임로켓이었습니다.